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채찌가족의 꼬치.
채찌가족의 따찌입니다. 우리가요 저번에 이름을 바꿔가지고 또치 꽃이에요. 저 원래는요, 어, 원래는요 또지랑 어, 채팔이었잖아요. 그쵸?
자, 우리가 이제 기록을 찍을게요.
뭐요?
어머, 저게 뭐죠?
저 뭐예요? 우리가 안 냈는데?
가까이 가볼까요?
축하해.
축하해.
왜냐고? 구독자 삼십삼 명이기 때문이야. 히로 오랑이가 푸딩이. 얘가 오랑이고 얘는 푸딩이에요.
네?
얘가 오.
네? 얘네들 있었다고요, 지금? 근데 저 구독자 삼십삼 명에 오! 자, 이어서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
빨리 보세요.
참. 자, 먼저 책상, 식탁을 소개해볼게요. 식탁. 아니 말고 책꽂이. 빠라바바밤.
아, 이거 먹고 싶게 생겼어.
네, 락캔디고요. 캐비넷 달력.
먹을래요.
안 돼.
여기는 제가 맨날 끼고 제가 맨날 끼고 있는 귀마개예요.
귀마개예요. 귀마개고,
제 저의 최 최애 귀마개랍니다.
그리고
더운 날에도 맨날 끼고 있어요.
짠! 휴지, 물티, 물티슈, 테이프, 테이프, 오목, 오목, 오목판, 물, 슬라임. 자, 연필깎이, 이거 간식이 들어있고, 이쑤시개 휴지입니다. 호! 이제, 이제 소파를 소개해볼게요. 뿌푸르뿌. 또지님이, 아니, 또, 꽃이, 아니, 또진, 또치님이 사라졌어요. 아, 한번, 일단, 근데 그냥 소파를 구경해보면, 네, 또치님이 나오겠죠. 빠라밤빰빰. 소파가 너무 좋지만, 네, 저한테는 안 좋습니다. 자, 위도 한번 가볼게요. 빠라바빠빠. 빠라밤빰빰. 자, 한 번 더. 빠라밤빰빰. 어머, 깜짝아! <laughs> 아, 또치님 여기 있었네요.
여러분, 제가 사실은 여러분 일으켜주려고 여기. 우리 내일은, 아 내일이란다. 우리 오늘 또 찍을 건데요.
사탕까지 있습니다. 사탕. 자, 이제 제 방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찍고 있음 노크 부탁. 자, 여기는 지금 또치님이 또 사라졌어요. 또! 자, 소파에 있는 거 한번 가볼게요. 하자. 네, 소파에 놨고요. 가볼게요. 따라단다. 자, 또치님 여기 있었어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짠! 여기는 뭐지? 휴지가, 휴지와, 휴지와 양말이 있어요. 여기는 쓰레기통이에요.
양을 왜 거기다가
쓰레기통. 빰빰빰빰빰빰. 그리고 어머, 너무 예쁘세요.
여기가 제 방이 아니고 채팔님.
이것 봐요. 제가 그린 그림이에요. 그리고 인생 네컷을 찍었어요.
새우 빨래 집게장이에요.
인생 네컷.
우리끼리 찍은 건 어딨어요?
이거 봐요. 짠! 예쁘죠? 이건 간식이고요. 자, 초코 있어요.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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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쪼꼬가 어딨어요?
초코요? 여기요.
이거요?
네. 자, 그리고 밑에도 소개해볼게요.
어머.
여기는 네, 잘 모르겠어요.
어, 딱 한 개 남았네요. 아니, 아니. 이거 한 개 먹어도 돼요?
뭘요?
이거요.
다음 방을 소개해볼게요. 미술용품 있고 목걸이, 팔찌, 가방 이런 게 있고요. 짠! 여기는 모르는 장난감이 있고요. 어, 레고인데 지금 난장판이에요. 난장판. 아, 이거는 그냥 난장판이에요. 이건, 이건 에이포 용지고요. 뭐지? 쿠션 방석. 이거는 침대 같은 거고요. 제가 이 층 침대라서 여기에 지금 빠바빠빠빠빠. 지금 여기는 슈아, 우기, 그 뭐지? 소연, 미연, 민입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아이돌이죠. 네, 여기 봐봐요. 네, 이건 지대를 지, 젤치님과 같이 한 짜라짜라짜 무지개 풍경이고요. 이 층 침대이기 때문에 짠, 빰.